반갑습니다. 차설입니다. 오늘은 대운이 바뀌기 전에 징조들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좋은 운이 올 때의 징조 6가지 하고, 그리고 귀인을 구별하는 방법이 또 있어요. 그리고 운이 없는 사람들의 특징과 운이 없을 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 그거에 대해서 제가 오늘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네, 인생에 세 번의 기회가 오잖아요. 대박의 징조가 있다고 하는데 저는 지금 보니까 한 번은 갔더라고요. 20대 후반에 한 번 갔고 지금 이제 한 번 이제 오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나중에 중년 이후에 한 번 더 올 것 같은데, 인생에 이제 세 번의 기회는 다 있어요. 분명히 있고요. 그리고 운 기운이라는 게 계절이 바뀌는 기운이거든요. 자연의 변화의 기운이기 때문에 겨울에서 봄으로 변하는 것처럼 기운의 변화예요. 그래서 평소의 기운이랑 다른 기운 에너지가 딱 닥칠 때거든요. 그래서 복권이나 유산을 받는 게 아니고 이제 대운의 기운은 큰 기운이, 엄청난 기운이 올 때거든요. 계절의 변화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고 좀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운이 올 때는요, 자이든 타이든 환경이 많이 바뀐다. 맞습니다. 직업이 바뀌기도 하고요. 그리고 아니면은 이제 미리 준비를 하고 있어요. 제가 만약에 이 직업이 완전히 다른 직업으로 관심 있게 보고 있거나 내가 이미 공부를 하고 있거나 그렇게 해서 직업이 바꾸는 경우도 있고요. 거주지의 변화가 생겨요. 내가 이사를 하거나 이동을 하거나 아니면은 직장이 이동을 하거나 환경에서의 이동의 변화가 좀 생기는 게 좀 특징이고요. 두 번째는요, 만나는 사람이 바뀌어요. 정말 그래요. 힘든 인연이 나가요. 힘들게 이제 하는 사람들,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다 빠져나가고 떨어져 나가고요. 그게 이제 이혼인 경우도 있고요. 이별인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홀가분해진 상황이 있잖아요. 남녀의 헤어짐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이제 나를 도우려고 하는 사람들이 나타나요. 귀인인데, 귀인 구별법은 제가 뒤에서 말씀을 드릴게요. 나를 도우려고 하고, 나를 이쁘게 생각하고, 나를 이제 챙겨주고 도와주고 그런 사람들이 생기는 거예요. 조력자들이. 그리고 신기하게 사람의 구성이 바뀌어요. 능력이 있는 사람들로 바뀝니다. 실제로. 그리고 내가 만나는 사람들이 바뀌고요. 그 사람의 말 한마디로 내가 다 깨달아요. 깨닫는다. 뭔가 내가 딱 깨닫는 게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스승이나 멘토를 만나기도 하고요. 나이는 상관없어요. 나이는 상관없이 상대방을 만나서 내가 좀 어떤 걸 깨닫는 여유가 좀 생기는 부분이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고요. 사람이 확 물갈이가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깨달음이 생기고 감사하게 되고 나의 단점을 고치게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이제 좀 긍정적이게 되죠.
긍정적이게 되고, 그리고 웃게 되고, 그리고 여유로워지죠. 여유로워지고 내 자신을 돌아보게 돼요. 그래서 나를 돌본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깨달으면서 나의 단점을 고치면서 투덜거리잖아요. 투덜거리는 게 줄어들고요. 그리고 이제 감사한 게 이제 늘어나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다른 사람이 자기의 자랑을 하잖아요. 그런 얘기를 들으면서 여유 있게 듣고 있으면서 웃으면서 그랬구나 이렇게 되는 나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실제로요. 네 번째로는요, 자신감이 생겨요. 이제 목소리에 기운이 생기고 up되죠. 기분이. 이게 이제 기분이 up된다는 거는요, 기운이에요. 기거든요. 기는 들어보셨죠? 그리고 이제 내가 안 하던 일을 하고 있어요. 뭐 집을 치운다든지 구조를 바꾼다든지 그런 부분도 다 있거든요. 그래서 부지런해지죠. 그러니까 잠을 많이 자지 않아도 개운하고 뭔가가 건강, 그러니까 굉장히 활력이 넘치는 거예요. 그런 부분이 있는 거고, 되게 재밌는 거는 사람이라는 동물은요, 직감이라는 게 있는데 직감이 발달하게 돼요. 그래서 되게 신기하게 꿈을 꿔요. 꿈을 꾸는데 꿈이 굉장히 이제 좀 좋은 꿈 있잖아요. 물꿈을 꾼다거나 돈꿈을 꾼다거나 뭐 돼지 꿈도 되고요. 안 보였던 조상님이 보이시는데 뭐 조상님이 웃고 계시거나 좋은 긍정적인 꿈을 하게 되면은요, 되게 좋은 기운이 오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길몽을 꾼다는 말인 거죠. 그래서 컨디션이 상승되면서 일이 또 잘 풀려요. 신기하죠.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는요. 그리고 얼굴빛이 바뀌어요. 얼굴빛이 바뀌는데 검은 푸르틱틱한 얼굴에서 좀 약간 이제 윤기 나는 얼굴? 윤기 나고 광이 나고 그리고 이제 굉장히 밝아지는 얼굴이 좀 밝은 느낌 있잖아요. 사람들 만났을 때 너 좋은 일 있어? 얼굴이 좋아졌네? 그런 말을 많이 들으는 거예요. 그리고 항상 이렇게 웃고 있는 거예요. 나도 모르게 웃으면서 말하고 자랑에도 여유 있게 듣고 있고 꼬인 마음 상태가 없어지는 그런 상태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운이 좋아지고 있는 상태예요. 여섯 번째는요. 멀쩡했던 사람이 이제 죽도록 아프거나 다치거나, 이게 이제 바로 사지통이라고 하는데 이게 실제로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극복을 하게 되면은요, 이제 진기가 다 빠지거든요. 진기가 다 빠졌다. 진기가 다 빠진 후에는 운이 바뀌어요. 실제로 바뀐다고 해요.
그래서 죽고 싶다, 왜 이렇게 힘들까는 대운 직전의 모습이어서 이렇게 보면은 바닥이, 여기 바닥이잖아요. 여기가 바닥이면은 여기 바닥에서 더 내려갈 때가 있나요? 없어요. 올라갈 일만 있거든요. 이 사람은요, 반드시 운이 올라가는 바로 전 단계의 징조이거든요. 이제 봄 전에 겨울이 있고요. 태양이 뜨기 전에 가장 어둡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열심히 움직이시고 열심히 사시면 돼요. 그래서 조금 정리를 하시면은 이제 말씀을 드리면, 환경이 바뀐다. 환경이 바뀐다. 만나는 사람이 완전히 물갈이가 된다. 바뀌어요. 사람들이 좋은 사람들로 채워지고 힘들게 했던 인연들이 자연스럽게 떨어져 나가거나 아니면 내가 그 인연들을 나도 모르게 어떤 이유로 쳐내게 되는 걸 볼 수 있고요. 그리고 깨달음이나 감사랄지 나의 단점을 고쳐서 딱 스톱을 하는 거야. 나는 이렇게 하면은 안 좋잖아 라고 하면서 긍정적이게 생각하게 되고요. 자신감이 생기면서 기운의 기가 올라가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얼굴빛이 바뀌어서 윤기가 나고 얼굴을 뭐 이렇게 딱히 어떤 걸 하지 않았는데 얼굴이 밝게 빛나는 게 있어요. 그리고 아프게 되는 부분도 있는데 이제 며칠 동안 죽도록 아팠던 사람들은 운이 바뀌기 전에 사지통이 빠져나와서 진기가 빠지는 성상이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열심히 사시고 움직이셔야 되는데 또 하나의 팁을 말씀을 드리면 천지인이라는 게 있어요. 타이밍이라는 게 있는데 이 타이밍이 맞아 들어갈 때가 있어요. 내가 뭘 하지 않았는데 계속 타이밍이 맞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내가 이제 집을 보러 갔는데 아침에 일어나서 집 밖에 나가서 신호도 잘 받고 그 공인중개사인 사람을 만났는데 집도 바로 볼 수 있고 열었는데 다 잘 된다고 했을 때는 하늘에서 도와주는 거예요. 근데 예를 들어서 이게 어떠한 뭐 계속 어떠한 문제가 생겨서 집을 보는 것도 문제가 생기고 트러블도 생기고 말도 마찰이 생기고 부딪혔는데 옷이 뭐 찢어지고 이럴 경우에는 냉정하게 판단을 하고 멈추셔야 돼요. 잠시 멈추고 생각해라. 그거는 하늘에서 신호를 주는 거거든요. 파동의 에너지라고 하는데 그게 불균형하게 깨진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풍수를 말할 수가 있는데 이 풍수는 나의 주변 환경이잖아요. 이 나를 둘러싸고 있는 사람과 공간 다 잘 되고 잘 되는 사람들이 인연이 될 때는 아, 이 땅이 나를 도와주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사람은 가장 중요한 게 이 무의식적으로 이미 알고 있어요. 내가 다 안다는 거죠. 그거를 굉장히 냉정하게 판단을 해서 잘 잠깐 멈춰서 이기적으로 판단을 해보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체크를 해보면 다 아시고요. 그리고 이제 귀인을 구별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이제 만나는 사람이 바뀌는데 귀인이 온다고 했잖아요. 이제 귀인이라고 하는 거는요. 딱 만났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이제 한눈에 반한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남자든 여자든 상관없이 한눈에 반하고요. 그리고 설레어요. 설레임이 막 올라와요. 그리고 1시간 정도를 만났는데 내가 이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 살았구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감동이 밀려와요. 그런 사람들이 실제로 있습니다. 근데 사기꾼을 만나도 똑같다라는 그 점이 있어요. <laughs> 근데 사기꾼하고 귀인의 구별법을 말씀을 드리면, 예를 들어서 3번을 만났다. 3번을 만나도 구별을 아직 힘들어요. 근데 3번까지는 만나봐야 된다고는 하잖아요. 옛말에. 3이라는 게 가장 완성체를 말하는 거기 때문에 그걸 말하는 건데요. 귀인이랑 구별을 하는 방법은 3번 이상, 5번에서 10번 정도를 만났는데, 그러니까 귀인이라고 생각하니까 많이 만날 수 있죠. 만났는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 귀인은요, 에너지가 이렇게 올라가요. 굉장히 좋고, 이 사람을 만나면 내가 에너지가 생기고 좋은 사람이 있는 반면에 사기꾼은요, 이게 자꾸 에너지가 떨어지는 거예요. 만날수록 나를 복잡하게 만드는 거예요. 막 머리를 복잡하게 하고 예민하게 만들고 생각하게 만들어요. 되게 이제 경계가 좀 약간 되는 거죠. 아, 이 사람이 좋긴 좋았는데, 아, 좋은 사람인 것 같은데, 아, 나 왜 이렇게 생각이 많고 복잡하고 예민해지지? 라고 하는 거는요, 사기꾼이고 악연일 가능성이 높아요. 이런 사람은요, 빨리 정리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굉장히 유명한 말이 있죠. 법정 스님의 함부로 인연을 맺지 말아라. 파동 에너지라고 하는데요. 어설픈 인연 때문에 제대로 된 인연을 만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우리는 이제 파장 파동 에너지로 살아가는데 사람의 에너지 기라고 해요. 이게 뭐냐면은 그냥 기예요. 사람의 기, 기운. 저 사람 기가 어떻다, 뭐 기가 세다, 안 좋다, 뭐 어쩌다 저쩌다 이런 얘기가 있는 거잖아요. 상극인 경우에는요, 멀어져요. 자연스럽게 만나지 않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떤 구조에서는 계속 어떤 사람은 계속 나를 만나려고 하고, 나는 이제 이 사람은 자꾸 나를 만나려고 나는 자꾸 도망가려고 하고, 그런 경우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에너지 기운이 파동 에너지가 안 맞아서 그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친한 사람은 비슷한 사람끼리 똘똘 뭉쳐 있잖아요. 친구를 보면 그 사람 알 수 있다라고 하는 얘기도 있는 것처럼 실제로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친하신 분들한테 말하는 게 있는데, 사슴하고 <clears throat> 사자가 있어요. <laughs> <clears throat> 같은 동물이잖아요. 얘는 이제 초식동물이고 얘는 육식동물인데, 사자는 사슴을 사랑하고 사슴도 사자를 사랑해서 사자가 맨날 사슴한테 고기를 주는 거예요. 근데 사슴은 고기를 먹지 못하죠. 사슴은 사자한테 풀을 주는 거예요. 이게 이제 서로를 사랑하는 마음이긴 하지만 서로가 서로에게 도움이 되는 관계가 아닌 거잖아요. 이런 관계에 있어서는 빨리 알아차리고, 왜냐면 굶어 죽을 수밖에 없잖아요. 알아차리고 좀 멀리 두고 멀리서 그 사람을 사랑을 해라. 나와 에너지가 다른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초식동물은 초식동물끼리 살아야 되고 이제 육식동물은 육식동물끼리 살아야 되는데, 만약에 이 사자가 사슴의 이제 자식을 잡아먹었어요. 이제 그래서 그러니까 희생이 됐단 말이죠. 그렇다고 해도 이 사슴은 이 사자의 이 자연현상에 대해서 용서하는 마음이 정말로 이렇게 사랑이라고는 하는데, 우리는 아직 그 정도의 단계는 못 갔잖아요. 그 단계로 가려면 정말 그 석가모니 정도 <laughs> 가야 되는 건데, 이 사랑이라는 이 에너지, 이거에 대한 의문은 항상 남습니다. 하여튼 이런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은 떨어지시는 게 좋아요. 안 맞는 사람과 함께 있는 거는요, 내 영혼이 파괴되는 거랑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현명하게 해결을 하고, 그냥 상극이면은 그래요. 그냥 이유가 없어요. 그냥 나를 해치는 에너지이기 때문에 다른 곳에 집중을 하고 멀리 해야 해요. 그래서 나랑 맞는 사람들과 만나는 시간도 부족합니다. 실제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운이 없는 사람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내가 굉장히 잘 나가고 있는데, 잘 나가고 있으면 굉장히 에너지가 팡팡 올라가잖아요. 근데 이제 내가 대운에서 이렇게 운의 에너지가 떨어지는 운이다. 여기는 이제 10년 대운으로 구성이 되거든요. 근데 내가 이제 여기서는 굉장히 잘 됐죠. 그래서 이 자기가 이제 자만심을 가지고 있는데 대운이 이렇게 하락하는 운인데도 그걸 모르는 사람들의 특징이 있어요. 그거는 이제 제가 여기에서 말씀을 드릴 거고, 그래서 운이라는 걸 잘 흘고 가셔야 되는데, 이 운이 없는 사람의 특징은 뭐냐면요, 이렇게 대운이 올라가서 운이 좋아지는데도 불구하고 일단은 비관주의예요. 운의 흐름을 몰라요. 좋은 게 와도 좋은 거를 몰라요. 그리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노력하지 않아요. 그리고 쓸데없는 연민으로 해서 또 착한 사람도 있어요. 악연을 귀인으로 착각을 합니다. 그래서 계속 이 악연 쪽에서 계속 머무는 거죠. 공간일 수도 있고요. 어떤 지역일 수도 있어요. 터일 수도 있고 사람일 수도 있는데, 이게 다 모든 천지인의 효과를 누리거든요. 이 사람은요, 이렇게 운이 와도요, 계속 이 운이 이렇게 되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더 떨어질 수도 있어요. 더 고생을 할 수도 있어요. 그거를 잘 생각하시면 되고, 운이 내가 근데 여기서 이렇게 떨어지는 거를 발견을 했다. 그런 경우에는요, 무조건 수성하셔야 돼요. 공부하시고요, 기도하시고, 수렴하시고, 축소하시고, 자중하셔야 돼요. 자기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셔야 되고요. 그리고 사업하시는 분들은 축소하시고 자중을 하셔야 돼요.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접거나 접을 수 없으면 좀 축소하시고, 그리고 좀 조용히 있어야 되고, 될 수 있으면 사람들을 많이 만나면 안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운이 너무 없는데 방법이 없느냐라고 하면은 방법은 있긴 있어요. 운이 좋은 사람들이랑 같이 어울리는 건데, 이 운이 좋은 사람들은요, 내가 운이 너무 안 좋으면요, 좀 이렇게 멀어지려고 하는 그런 파동 에너지가 있다고 했잖아요. 알아채거든요, 무의식으로. 그래서 이런 게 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요, 운이 없는 사람의 특징과 대운이 오는 징조를 알아차려서 내가 그 대운을 잘 맞이하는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여러분들은 모두 다 잘 될 운명이십니다.